오늘은 섀도우 없이 쉐딩으로 눈까지 끝낼 건데요. 세 개, 세 개를 다 섞어서 이렇게 쉐딩을 해줍니다. 제가 원래 쉐딩을 잘 안 하는데 영상 섀도우밖에 안 해요. 중간 톤과 밝은 톤 섞어서 눈두덩이, 눈썹 앞머리 그리고 다시 한번 해서 코를 한번 쓱 쓸어줍니다. 중간색으로 눈두덩이를 음영을 넣어줄 겁니다. 사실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머리 왜 이러니? 네, 우선 과하지 않게 화장하는 거니까 이런 좀 작은 브러쉬를 이용해서 이게 제일 어두운 색상 있죠? 이 색상을 눈, 음영, 제 늘 영상에 늘 음영 주는 부분에 그 음영을 넣어줍니다. 앞머리도 이렇게 살짝 넣어주고요. 삼각존에도 이렇게 채워줍니다. 그리고 잘 풀어주시면 네. 사실 시력이 안 좋아서 반대쪽은 거울이 멀리 안 보이네. 그래서 저는 곧 있으면 종강이에요. 모든 학교가 그렇듯 모든 대학생이 그렇듯 곧 종강입니다. 너무 행복해요. 저는 제가 라카에서 산 립스틱인데요. 촉촉입니다. 약간 생신이라 전 촉촉해요 진짜. 네, 이렇게 간단한 남자 화장이 끝났고요. 사실 티가 많이 안 나요. 네, 전 티 나는 걸 진짜 좋아하거든요. 토탈 4년제 거의 토탈적으로 배워요. 그래서 뭘 배워야 될지 전공을 좀 정해놓으면 좋대요. 근데 저는 아직 1학년인데 전공을 좀 아직 고민이에요. 저는 이제 군대 가니까 미리 정해놔서 더 자세히 배우고 싶은데 네, 그것 때문에 좀 많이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. 네, 남자 하실 때 처음엔 이렇게 꼬리빗으로 펴준 다음에 네, 고데기에 말고 다시 한번 이렇게 펴주는 게 좋아요. 그 다음 한 3번 이렇게 해주시면 단정한 머리가 나올 수 있어요. 그냥 이렇게 살짝 넘겨주는 편이에요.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조금씩 넘겨줍니다.
윗머리도 같이 살짝 그렇게 쓸어주듯이. 미용 지식, 그러니까 헤어도 지식이 많이 없어서 제가 하는 이제 고데기 방법이 옳은 게 아니에요. 그냥 아, 이 양반은 이 양반? 이름은 선비니까 <laughs> 이렇게 하는구나 라고 알아두시면 편할 것 같아요. 안쪽 머리에서 보통 볼륨감을 잡고 바깥쪽 머리는 방향감을 주는 식으로 하고 있어요. 네, 머리도 이렇게 단정하게 됐습니다.